아, 여기는 부산입니다. 부산 남항, 남한강. 아, 여기 부산 남항 관리사업소 앞입니다. 여기. 아, 여기가 배들이 요트인가? 이런 요트들이 떠 있고, 저기 부산항 아, 국제 선용품 유통센터 있고, 이렇게 배들이 쫙 있습니다. 여기. 아, 오늘은 어, 해강온돌흙침대가 부산, 아, 부산에 왔습니다. 부산 음, 영도구입니다. 여기가. 아, 이렇게 여기는 아, 낚시용품, 아, 오랜만에 동양 동화장 여관, 아, 이렇게, 아, 이렇게 있고, 여기 쭉 이렇게 보시죠. 이렇게. 아, 확실히 에, 부산은 아, 바다의 도시 아닙니까? 바다의, 아, 바다의 짠내도 나고, 아, 확실히 이쪽은 아, 먹거리도 많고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들. 아, 아, 바다의 바람 냄새와 함께 풋풋한 음, 짠내도 나고, 아, 확실히 살아 있습니다. 이렇게 음, 배들이 아, 돈 벌러, 아, 돈 벌러 이렇게 나갑니다. 이렇게 돈 벌러 열심히. 아, 우리 한국의 아빠 아버지들 돈 벌러 또 나가야죠. 배 타고 돈 벌려고. 이쪽은 거의 제가 보 이쪽에 있는 선, 배들은 어, 낚싯배 같습니다. 낚싯배. 낚시하는 개인들 낚싯배들이 이렇게 요트, 요트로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 여기는 어, 대교라면 대교 어, 영도 영도 대교 초등학교 앞이라 그러네요. 여기가 대교 초등학교 앞에. 어. 여기 보면 또 활동 레저 금수 공고문 그래가지고 이렇게 아마 이게 배들이 이렇게 움직이고 이렇게 돼서 어, 레저할 수 있는 아마 그 그거죠. 어, 가드라인 같습니다. 여기 넘지 마라, 여기 넘어가지 마라, 뭐 그런 내용 같아요. 아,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부산 해양경찰청에서 어, 이렇게 금수지역 이 안에서는 하면 안 된다 그 얘기 같아요. 어로행위를 하지 말라, 아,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여기를 벗어나서 어, 어로행위를 하라는 얘기 같습니다. 여기는 지금 있는 모든 배들은 제가 볼 때는 이 조그만 거는 낚싯배들 같아요. 낚싯배들. 어, 어업 활동보다는 어, 레저용, 레저용 낚시, 낚싯배들 같습니다. 이렇게. 어, 저기 블루마린이라고 우리 또 경기도 광주의 어, 오폰가에 우리 블루마린님이 있는데 저기 요트에 아, 여기 블루마린이라고 또 써있네요. 블루마린, 우리 그 블루마린님, K 블루마린 요트인가 이게? 아, 모르겠습니다만 이렇게 있습니다. 아, 여기는 부산 영도, 영도의 아, 바다에서 아, 이렇게 한 멋지게 아, 골프 연습장도 있고 영상 담았어요. 여러분들 부산 한번 놀러 오이소. 아, 감사합니다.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